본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승부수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기록과 점수로 승리를 판단하는 경기가 있고, 싸움의 결과, 판정으로서 승리를 결정하는 경기도 있습니다. 영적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기록과 점수를 내는 것이 아니라 사탄과의 힘겨루기 혹은 격투기와 같은 싸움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길 수 있는, 이길 만한 그러한 믿음의 승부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던질 만한 믿음으로써 이기기 위해서 어떠한 것을 행해야 되겠는가? 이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이 믿음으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 우리 삶 가운데서 말씀의 우세가 일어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모든 기능을 집중해야 이 말씀의 우세를 경험할 수 있을 것이고, 이 영적인 화력을 말씀에 모아야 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이 듣는 것과 이 말하는 것인데, 우리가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승리가 좌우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그 음성을 듣고 그리함으로 우리의 나아갈 길을 찾는다면 지지 않는 영적 싸움을 싸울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1절에서 만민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귀를 기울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울려 퍼질 때 그 말씀에 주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1절과 2절 말씀은 마치 어떤 것과 같은가 하면 대북 방송을 통해서 이 적진에 대해서 남한의 실상을 알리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대사탄 방송이 되어서 울려 퍼지고 있고, 또 그 말씀에 집중하라, 그것처럼 그 말씀입니다. 수많은 사람 앞에서 주목하고 외치면 그 사람을 쳐다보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에 주목하라고 하는 큰 음성이 들린 겁니다. 1절에서 만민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귀를 기울이라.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요 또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믿는 자에게만 해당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말씀이므로 이 말씀 붙드는 자가 승리하게 된다는 겁니다. 2절에서 귀천 빈부를 물러나고 다 들을지어다. 그래서 만민에게, 세상의 거민에게 귀천 빈부를 물러나고 모든 사람들에게 너희가 귀를 기울이고 다 들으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들려지는 말씀 외에 우리를 부유하게 하는 것이 없고 또 우리를 안전하게 하는 것도 없는 겁니다. 오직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줄 알고 말씀의 우세가 일어나도록 우리의 귀를 열고 하나님께로 집중해 마땅합니다. 듣는 것뿐만 아니라 또 말하는 것에서도 우리에게 말씀의 우세가 일어나야 되겠는데 무엇을 말하느냐에 따라서도 승리가 좌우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입에 두고 그 말씀을 안내자로 삼고 나아갈 때 그때도 지지 않는 영적 싸움 싸우는 겁니다. 3절에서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묵상하리로다. 내 입에서 나오는 지혜는 인간적인 경험이나 혹은 지식에서 나오는 그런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서부터 나오는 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서 오랜 시간 동안 묵상이 되면 마치 숙성되어진 것 같이 그 말씀에서부터 지혜의 말이 나온다는 겁니다. 신명기에서 새김질을 하고 하는 동물이 정하다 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과 생각에서 되새겨지고 더 깊은 곳까지 이를 수 있어야 할 거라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그 묵상하였던 말씀, 영적으로 숙성된 말씀이 세상을 이기고 또 나를 이기고 또 사탄을 이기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가 사탄을 물리쳐 물러가게 하고 사람은 권하여 가까이 오게 해야 합니다. 말이라고 하는 게 그런 거죠. 숙성되지 않은 그런 말은 다툼과 분노를 일으키지만 우리 마음에서 묵상되어진 말씀들, 한번 걸러지는 그런 말씀들은 나를 살리고 또 다른 사람도 살릴 수 있는 힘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과 입을 휘짓고 지나갈 때 마치 태풍이 지나가는 그런 위세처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압도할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한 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던질 만한 그러한 승부수가 되는 겁니다. 듣는 것도 중요하고 말하는 것도 중요한데 듣는 것과 말하는 것의 중심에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하여 말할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또 우리가 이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어떠한 그런 승부를 펼쳐야 되는가? 이 믿음의 승리를 위해서는 이 육과 영의 통로가 열려야 한다는 겁니다. 이 부딪히기 전에는 육이 우세하고 실제로 부딪히면 영이 완승하는 이러한 것이 영적 싸움의 특징입니다.
물과 불이 만나기 전에는 불이 우세하나 실제로 물이 덮치면 불은 꺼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어둠과 빛이 만나기 전에는 어둠이 더 득세하나 그러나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사라지는 겁니다. 육의 소욕과 영의 소욕이 서로 대치하고 있으면 이 육의 소욕이 더 강하고 이기고 그것 때문에 고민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실상 영의 소욕이 육을 덮치게 되면 두 개가 만나버리게 되면 이 믿음의 완전한 승리가 보장된다는 겁니다. 우리 육체가 영에 의해서 침식당할 수가 있어야 되고, 4절 말씀을 보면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이 수금으로 푼다는 것은 이 수금으로부터 이 음악적인 영감을 통하여 이겨내겠다 그 이야기입니다. 영감 있는 말씀과 영감 있는 찬송으로 우리의 완고한 육의 생각을 깨뜨리고 이겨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이 동하지 않을 때 우리 마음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영감된 말씀과 또 감동되어진 찬송이 우리 마음의 문을 여는 겁니다. 우리가 육과 영의 합일체인데 이 육과 영의 통로가 열리게 되면 이 영적인 것이 육적인 것을 완전히 사로잡아 버림으로 이것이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겁니다. 절대로 대치 상태에 있어서는 이길 수가 없고 만나게 해야 됩니다. 빛이 어둠을 물리치는 것처럼 이 우리 영의 소욕이 육의 소욕을 다 물리쳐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승부, 그러한 믿음의 싸움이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안에서 하루를 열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사오니 우리가 여러 가지 세상적인 것들을 인하여서 혹은 우리의 내 외적인 것으로 인하여서 마음의 불평과 불안과 혹은 여러 가지 요동함 가운데 있을 수 있으나 우리가 믿지 아니하는 자들처럼 그렇게 우리를 방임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듣고 또 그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묵상하여 숙성되어진 그 말씀이 그 말씀에서부터 지혜롭게 말하여 우리의 절대 지지 않고 이기는 영적 싸움 싸우게 하시며 우리 육의 소욕이 강성할 때 영의 소욕으로 다 덮어버려서 우리가 믿음으로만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총 내려주시옵소서. 때로 우리 모든 연약함까지라도 주께서 다 불쌍히 여기시고 이길 수 있는 힘을 다하시며 모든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모든 사람들에게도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총 내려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